오케이, just baby, just, just, just. 자, 이 미리 새끼. 그 전에 알려준 거는 뭐 공부 좀 해봤어? 복습했어? 야무지게 했어? Yes, baby. 자, 그럼 내가 전에 끝내면서 물가가 오르는 만큼 돈이 복사되는 만큼 통화량이 증가되는 만큼 물가가 동일한 비율로 안 오른다 했지? 그거를 이제 알려주겠다 했는데 그에 관련해서 이제 그 얘기를 하기 위해서 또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 거냐? 현재 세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지폐 통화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할 거야. Let's get it. 정부가, 그러니까 각 국가에서 관리를 하는 지폐 통화 시스템. 옛날에는 금이 통화의 중심이었잖아. 금이 통화였지. 근데 지금은 지폐가 통화로 여겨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돈 복사도 쉽게 이루어지고 있고, 그 지폐 통화 기반으로 이런 전산 시스템 상에서, 전산상에서 돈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거래가 되고 있잖아. 오늘 한 세 가지를 얘기할 거야. 우선 첫 번째, 현재 화폐 체제에 대해서 얘기해보자면 지금은 금으로 거래를 하지 않지. 옛날에는 금으로 했잖아. 그러니까 금으로 거래를 하지 않는 지폐 통화 시스템이다. 그게 지금 어떤 뜻이냐? 그래서 지금 그걸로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 무슨 상황이냐? 한번 보니까 통화량이 지속적으로 확장되고 있고 계속해서 새 돈이 허공에서 만들어지고 있다 이것이. 그게 지금 무슨 뜻이냐? 그전에도 내 다른 영상에서 많이 얘기했는데 어쨌든 가장 쉬운 예로 은행에서 대출해주는 게 돈이 복사되고 있다 이거지. 그냥 컴퓨터 몇 개만 두들기면 돼. 숫자 몇 개 두들기고 이 사람한테 대출해주겠다, 대출 승인할게요, 돈 빌려줄게요, 돈 복사해드릴게요 해갖고 그냥 딱 엔터 누르면은 바로 띠링 100만 원이 입금됐습니다. 아, 집 살려면 10억가 입금되었습니다. 이 지랄 하겠지. 근데 그때 돈이 왜 복사되냐? 만약에 대출을 해주는 것 자체가 복사는 아니야. 돈이 있는 만큼 대출해주면 괜찮아, 그거는. 만약 100만큼 있어. 그럼 100 중에 은행이 100만큼 있고 그 중에서 50을 떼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50을 빌려주는 거, 그거는 괜찮아. 근데 뭐가 문제냐? 지금 이게 포인트인데 잘 들어봐라. 여기 지급준비율이라는 개념이 있어. 그게 뭐냐? 말 그대로 직관적으로 한번 이 개념을 보자고. 은행에서의 제도인 거야. 은행한테 적용되는 제도. 그러니까 지급해야 돼. 지급을 준비해야 되는 비율인 거지. 그럼 뭘 지급해? 뭘 지급하냐? 은행에서는 은행에 돈을 맡기는 사람, 우리 같은 일반 서민들이 은행에 돈을 맡길 때랑 은행은 완전 다른 개념이야. 회계상에 다른 개념으로 지킨다고. 우리는 채권자고 은행은 채무자야. 우리는 왜 채권자냐? 돈을 은행에 맡겨. 예금 적금의 형태로 맡기지, 대부분 일반적으로. 그럼 맡기면은 언젠가 내가 다시 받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우린 채권자야. 난 은행한테 돈을 빌려주는 입장이지. 직접적으로 빌려준다라는 형식을 띠진 않지만 은행은 그 돈을 가지고 또 막 이렇게 굴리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빌려주는 입장이야. 뭐 예금 적금이라는 형태로. 그러니까 빌려주고 그 돈을 빌려주는 대신 그 돈의 대가로 우리는 이자라는 걸 받지. 그러니까 우리는 채권자고 은행에 돈을 맡기면, 그래서 은행 입장에서는 회계장부에 채무액이라고 표기가 되는 거지. 언젠가 다시 돌려줘야 될 돈이야. 지 돈이 아니야. 그러니까 그때 다시 돈을 돌려줘야 될 때, 채무를 상환할 때, 그때 돈, 그때 지급해야 되는 준비 금액, 비율이라는 거지. 지급 준비율이. 그러니까 다시 정리해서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이 돈을 예적금 한 사람들한테 다시 돌려줄 때 그 금액인데 그중 어느 정도만 남겨두고 어느 정도를 다시 굴리고 할 거냐 이거지. 쉽게 설명해서 예를 들자면 내가 100만 원을 은행에 맡겼어. 그럼 은행은 그거 가지고 돈을 굴린다 했지 또. 그럼 어떻게 굴리겠어? 대출을 해줄 거야. 그 돈을 누군가한테 흘려줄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그때 어느 정도를 흘릴 수 있는지 내 100만 원 기반으로 그 돈을 빌려주는 거잖아. 그러니까 100만 원 중에서 어느 정도만 남겨둘지 나중에 내가 언제 돈을 찾아갈지 모르니까 그 찾아갈 걸 대비하는 비율인 거지. 만약에 1%다. 지급 준비율이 1%야. 그럼 100만 원 중에 1%, 만 원만 남겨놓고 나머지 99만 원은 은행에서 마음대로 돈을 굴릴 수 있는 거지. 어떻게 굴리는지는 대출의 형태로 굴려지는 거고 그게 지급 준비율이다. 그래서 유럽 중앙은행에서는 2013년 때는 1%였어. 그리고 중요한 한국, 우리나라 한국은 저기 한국은행 들어가 보니까 0에서 7%라고 말을 하는데 여기서도 살짝 와 약간 그 기득권의 그 국가 주도의 약간 그런 낚시가 살짝 섞여 있는 느낌이었다. 느낌을 받았어요. 약간 이 책을 읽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공부를 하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0에서 7%라고 말을 했어. 그럼 7%까지도 할 수 있다고는 말을 하는 느낌이지만 결국엔 대부분의 서민들은 예적금을 하지. 그래서 예적금은 몇 퍼센트인지 봤는데 2%야. 예적금에 대한 지급 준비율은 2%야. 뭐 주택 관련해서는 1%고. 근데 우리나라 부동산 많지? 사람들 집 많이 사지? 주택 담보로 뭐 은행에서 많이 돈 뭐 갖다 쓰고 그러지? 그거는 1%다 이거야. 그건 1%야. 그러니까 대부분 1, 2%다 이거지. 지급 준비율이. 그러니까 나머지 99%, 98%의 돈은 그냥 만들어지고 있다 이거지. 사람들이 맡긴 예적금 돈이 은행에 1%만 있다 이거지. 나머지 99%는 그냥 새롭게 생성돼서 시중에 흘러가고 있다 이거지. 그럼 그렇게 새 돈이 만들어졌어. 그럼 누가 가져가? 누가 먼저 가져가? 그게 중요하다 이거지. 첫 번째로 국가 은행이지. 그리고 대기업까지도. 왜냐하면 대기업이 보통 뭐 큰 돈을 빌리니까 진짜 수천억, 많게는 수조까지도 빌리니까 은행에서. 그렇게 거의 첫 번째로 국가, 은행, 대기업에서 이 새 돈을 거의 다 먼저 가져가지. 가장 먼저 가져가지. 그 다음 두 번째로 그러면 그 돈의 규모 단위대로 대형 투자자에서 뭐 쉽게 예를 들자면 주식이나 부동산 담보로 대출해가지고 큰 금액을 대출하겠지. 슈퍼 리치일수록. 그러니까 그 마들이 두 번째 2순위다 이거야. 새 돈을 받는 순위. 그 순위에 따라서 부의 재분배가 이루어진다 이거지. 밑에서부터 위로 부의 재분배가 이루어진다 이거지. 밑에서부터 위로라고 해서 약간 밑에 있는 사람들이 뭐 이렇게 돈을 먼저 받고 그런 느낌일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돈이 밑에서 위로 빨린다 이거야. 그러니까 위로 갈수록 돈이 더 많이 몰린다, 더 빨린다 이거야. 밑에서 위로. 그렇게 재분배가 일어난다 이거지. 그러니까 가장 밑에는 뭐 월급이나 연금 생활자, 뭐 그 다음 투자자, 그 다음 국가, 은행, 대기업 이런 식으로 부의 재분배가 일어난다 이거지. 이게 지금 현재 화폐 체제 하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다 이거야.
의! 자, 그럼 두 번째 얘기할 거. 국가의 화폐 독점 체제라 이거지. 현물 화폐 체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금, 은, 구리 이런 현물 화폐 체제에서는 그런 화폐의 유통량이 많아지면은 다른 현물로, 금으로 만약에 거래를 하고 있었으면 그때 당시 화폐가 금이었으면은 다른 현물, 은, 구리 이런 걸로 교체할 수 있어. 교체가 돼. 시장 참여자의 자발적인 움직임으로 인해서. 근데 현재 화폐 체제는 방금 말했듯이 국가 독점이라 불가능하지. 국가 가운데서 중앙정부에서 각 나라마다 정부가 그거를 꽉 잡고 있으니까 각 나라에서 돈을 꽉 잡고 있는 대상은 국가밖에 없잖아. 정부밖에 없잖아. 위조지폐 만들면 잡혀가지. 그러니까 지금 암호화폐가 각광을 받고 있는 거지. 이건 딴 말이지만. 그리고 화폐 독점 체제 구축 및 공고화를 통해서 슈퍼 리치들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부의 재편을 지금 장려하고 있다 이거야. 그리고 그 슈퍼 리치는 누구냐? 국가 출처의 돈을 받는 곳이지. 뭐 은행 망하면은, 은행 파산하면 그때 막 은행 그 구제해야 되느니 뭐 사회 뭐 그런 자본주의 시장의 붕괴를 막기 위해서, 충격을 막기 위해서 뭐 은행을 구제해야 된다느니 하잖아. 그때 은행을 구제할 때 정부에서 돈을 들이지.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정부에서 나오는 돈, 그게 가장 먼저 딱 신상의 돈이라는 거지. 가장 먼저 따끈따끈하게 만들어진 돈이다 이거지. 그러니까 그 정부에서 나오는 돈을 뭐 받는 곳, 구제된 은행, 그리고 그런 보조금을 받는 재단이나 기업, 뭐 대학도 그런 보조금 받지. 그리고 기업에서도 뭐 이런 사업 보조금 그런 거 받지. 그러니까 금마들이 슈퍼 리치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그로 인해서 지금 그런 화폐 체제로 인해서 국가가 독점하고 있는 현재 화폐 체제로 인해서 어떤 폐해가 있냐. 이런 화폐 체제는 강압적이고 불공정한 거지. 슈퍼 리치한테 지금 몰아주고 있잖아. 그 돈을 만지지 못한 우리 같은 서민들은 그냥 가만히 앉아서 그냥 월급만 벌고 있는데 내 먹고살이 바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냥 지들끼리 그 새로 생긴 돈 가지고 다 지들끼리 다 처먹고 있다 이거지. 으이! 그러니까 국가 주도에 의해서 부의 재편을 하고 있다. 그런 구조가 지금 강압적이다. 불공정하다 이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결국 그런 재분배를 받지 못한 사람들, 재분배의 승자와 패자가 있겠지. 승자는 금마들, 슈퍼 리치들, 국가들이겠고, 패자들은 뭐 그런 간접 패자로는 서민들이겠고, 어쨌든 그렇게 사회 갈등이 심화된다는 게 지금 문제라는 거지. 이런 부의 재분배 문제가 거의 많은 대부분의 사회 갈등의 원인으로 지금 나오고 있고, 이런 재분배 승자와 패자의 싸움이다 이거지 지금 사회 문제는. 그리고 대부분 패자 집단이 거리로 나오고 지금 막 시위하고 그러는 거지. 그런 상황이 지금 조화스럽지 못하는 거고. 근데 자유시장은 조화롭지. 만약에 애플 제품 가격을 조정하고 막 뭐 임금이 안 올라, 사람들 월급 안 올라 그런다고 뭐 대규모 시위해? 아니지. 다른 회사로 옮기면 되는 거지. 거기 애플 다니는 직장인이라면 다른 회사 옮기면 되는 거고, 애플 제품 가격이 막 박스 그러면 딴 제품 사면 되는 거야.
그게 자유시장에서는 조화로운 상황인 건데 지금 국가 독점, 국가의 화폐 독점 체제 하에서는 그게 불공정하다 이거지. 자, 그렇게 지금 오늘 할 얘기를 다 했다. 그래서 지금 새 돈을 먼저 가져가면서 이런 불공정한 구조 속에서 우리가 지금 서민이 피해를 보고 있다. 그런 관료주의에 의해, 관료 체제에 의해 부조화스러운 상황이 지금 생기고 있다 이거지. 의! 자, 그렇게 해서 새 돈을 누군가 가져간다 했지. 그렇게 이어서 이제 다음 영상에서 다음 공부 내용으로 그 새 돈을 가져가는 거. 그게 우리 같은 서민들, 우리가 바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새 돈이 아니지. 누군가 가져간다 했잖아. 그럼 결국 금마들은 소수일 거고 다 가져가면은 공정한 거지 그게. 근데 다 못 가져가고 소수 super rich들만 가져가고 있으니까 그 새 돈을, 그러니까 불공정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다음 영상에서는 소수 인간들만, 소수 수혜자들만 부자가 된다. 그에 대한 얘기를 할 거다 이거야. 의! 자, 오늘 화폐 체제에 대한 얘기 잘 이해했나 미르야? 자, 복습 한번 let's get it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다음 공부를 한번 보자고 미르야. 그동안 복습 공부 빡세게 하고 있으라 미르야. 의! Yes baby.
짜스 짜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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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스.
Okay, just baby, just, just, just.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끝!